구십오 년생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서 안정이 되고 내가 원하는 곳을 이렇게 손에 딱 쥐었어요. 그래서 이제부터는 결혼운이 들어와서 좋은 사람이 들어오면서 내가 또 결혼도 생각을 하고 또 할 일이 있으십니다. 근데 너무 사람을 고르지 말고 그래도 나하고 어지간히 비슷하다 그러면 아마 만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십오 일이 넘어서고 이십 일 넘었으면서 좋은 사람이 들어오다 보니까 내가 웃을 일이 되게 많습니다. 그동안은 아우 나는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하다가 웃을 일이 많다고 그러니까 이달부터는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팔십삼 년생 마음은 급하고 뛰고는 싶은데 몸이 말을 안 듣는다 그랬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내 몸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 그랬어요. 그래서 건강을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많이 조금 걸으셔야 뭐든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제대로 잘 될 일이 있으니까 이달에는 내 건강 생각해서 조금 걸으시고요. 그러다 보면 말일경 삼십 일경 돼서 아마 생각지도 않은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. 칠십일 년생 이동을 하면서 편안하고 괜찮은 일이 있겠다. 근데 직장 이동이 아니고 집 이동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이동운이 들어와 있고 또 내가 뭔가를 결정을 해서 움직일 때는 시시비비도 좀 따질 일이 있겠다 그러기 때문에 이달에는 조금 천천히 잘 움직이시다 보면 아마 좋은 일이 있고요. 지금 이동운이 들어왔다고 지금 딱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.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움직인다는 얘기예요. 그래야 몸도 편하고 또 금전이 나가는 것도 덜 나갈 일이 있다 하기 때문에 그거는 생각을 조금 잘해보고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십구 년생 생각지도 않게 사람하고 어디 먼 길을 가실 일이 있는데 조금 조심하시고 다녀오면 구설이 도니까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집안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자꾸 마음속에 두지 마시고요. 그거는 이렇게 좀 털어버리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요. 일하는 쪽에도 새로운 사람들이 자꾸 들어오다 보니까 그래도 일 쪽에서는 그래도 편하고 또 금전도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실 일이 있겠습니다.